안녕하세요. 부동산 한걸음의 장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대명동 영남이공대학교 내에서 다가구 매물이 좋은 가격이 나와서 소개시켜드리려고 현장에 나왔습니다. 영남이공대학교 재적 학생수가 8,000명 정도 되는 사립전문대이며 박정희 전 대통령이 설립한 전통이 있는 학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학교 바로 옆 영남대학교 병원이 있으며 병원 주변으로만 조금만 나가시면 교대도 있으며 그 주변으로 또 각종 편의시설 밀집된 번화가라서 수요가 꽤 많은 위치이다 보니 수성구와 비슷한 시세가 형성된 곳입니다. 오늘 매물 구성으로는 원룸 4가구, 투룸 1가구, 3룸 2가구, 그리고 주인세대가 있는 총 9가구가 되겠으며 현재는 주인세대 세입자가 거주를 하시고 계시지만 충분히 매수하신 분이 주인세대에 거주도 할 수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현재도 공실이 없으며 공실 걱정이 전혀 없는 매물이다 보니 오늘 매물 잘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매물이 있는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입니다. 본매물 앞 4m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세대수에 비해 거의 1대1 주차가 될 정도로 주차는 총 8대로 구성되어 있는 주차공간이 잘 되어 있는 매물입니다. 2011년도에 준공된 매물이지만 연식에 비해 관리가 잘 되어서 깔끔한 모습입니다. 생각보다는 주변 도로도 좁지 않아 교통 흐름도 좋은 곳이며 원룸 주변으로 사방이 답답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도보로 3분 정도 거리에 학교가 있을 정도로 학교랑도 굉장히 가까운 위치에 있는 매물이다 보니 학생들에게 매년 인기 좋은 매물이며 공실 걱정 전혀 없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1층은 용도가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으며 보시는 것 같이 원룸 한 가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 내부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동 현관문이 열립니다.
내부를 들어왔습니다. 바로 보이시는 4채널 CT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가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2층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은 원룸 한 가구, 투룸 한 가구, 3룸 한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3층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층도 2층과 동일하게 원룸 한 가구, 투룸 한 가구, 3룸 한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주인 세대가 있는 4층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4층은 원룸 한 가구와 주인세대가 있으며 현재 주인세대는 세입자가 7년째 거주를 하시고 계시지만 매수하신 분이 충분히 주인세대 거주도 가능한 매물입니다. 주인세대는 방 3개, 욕실 2개가 있으며 30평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세입자랑 미리 이야기해 주시면 주인세대도 충분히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옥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옥상은 우레탄 방수가 되어 있으며 옥상도 연식에 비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오늘 매물은 공실 걱정이 전혀 없는 안전한 매물이란 점이 상당히 매력 있는 매물인 것 같습니다. 요즘 땅값이며 건축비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위치도 좋은 만큼 향후 집가 상승은 물론이고 꾸준히 학생들 상대로 임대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물인 것 같습니다. 오늘 매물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내려가서 매매 내역서를 알려드리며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걸음의 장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준공 2011년 5월, 대지평수 59평, 건평 117평, 매매 가격 7억 6천, 융자 2억 4천, 보증금 4억 600만원, 인수가격 1억 1,400만원, 이자 납입 후 총월세 126만원 나오는 매물입니다. 오늘 매물 잘 보셨습니까? 본 건물의 특징은 인수가격도 부담이 크게 되지 않으며 매수하시는 분이 주인세대 거주를 하시면서 임대 수익도 낼 수 있는 매물입니다. 학교와 대도로와도 가까운 좋은 위치이며 학생들이 선호하는 곳이다 보니 학생 수요도 좋은 곳이며 또 주차 공간도 좋아서 일반인들에게 인기가 좋아 공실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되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또 매수하시는 분이 손볼 것도 크게 없는 관리가 잘 된 매물입니다. 이런 물건은 저희랑은 안 맞다 하시는 분도 계실 테고 괜찮으실 분도 물론 계실 텐데 부족하지만 항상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을 마치고 다음에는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